사주를 해설합니다. 병자년에 태어나서 경자월주, 을해일주, 시는 몰라서 못 적었습니다. 이 사람은 남자로서 건명인데 을목으로 태어나서 자월의 해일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옛날에 기업가로 한때는 유명한 사람인데 김우중 씨, 금년에 84살인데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운세가 어떤가 해서 한번 봤더니 일생일대에서 운을 짚어보고 그동안에 살아온 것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분이 한때는 대우그룹을 이끌었을 때 재계 3위까지 갔습니다. 재계 3위까지 가가지고 대단히 화려했던 사람인데 김영삼 정권 때 IMF가 터져서 김대중 정권으로 넘어와서 은행돈이 지나치게 많으니까 은행돈 갚아라 그러니까 우리 못 갚은다고 반기를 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은행돈이 너무너무 높아서 은행돈으로 기업을 다 운영했고 다 자기가 해장했던 거예요. 그래서 2006년도에 징역 8년 6개월을 했고 추징금으로 17조 9,253억 원을 선고를 받았는데 현재까지 미납액이 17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17조 원이라는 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돈입니다. 그거를 그렇게 은행돈 갖다가 다 망가뜨리고 갚더라는 거예요. 은행돈이라는 것이 전부 다 국가 돈이고 국민 돈입니다. 은행돈 갖다가 다 운영했고 문어발식으로 무한정 기업을 넓힌 거예요. 한때는 뭐 국내 종업원이 15만 명, 해외 종업원이 25만 명이라는 소리 있었어요. 그 당시는 인기가 좋아서 한때는 대통령 후보까지도 거론됐던 인물입니다. 근데 이제 병호 대운이 이제 좋기도 하고 나쁜 것도 있고 그런 거예요. 병오 대운 56살에 2097년도에 외환위기가 와서 99년도에 그룹이 해체가 됐는데 징역이 8년 6개월이라면 말이 안 되고 요즘 같으면 사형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금액이고 그 뒤에 엄단을 내리기 위해서 이제 사형까지도 갈 수 있는 법인데 그 당시는 법이 너무 물러터졌죠. 그리고 자기는 억울하다고 하면서 반기를 들고 그러는데 사면까지 시켜줘 가지고 징역생활 한 2년 남짓 했는데 천옥살이 사주에 있습니다. 천옥살이 있는 사주들은 제가 임상을 해보면은 감옥 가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이제 감옥에 갔다 와도 출세하는 사람도 있고, 그걸로 인한 개과천선이 돼서 더 잘하는 사람도 있고, 또 학생운동할 때 민주화 운동하다가 갔다 온 사람들은 오히려 그게 좋은 계기가 돼서 더 출세하는 사람도 많이 있었어요. 김대중 씨도 천옥살 있어서 감옥 갔다 와서 더 출세를 했고, 노무현 씨, 문재인 대통령 전부 다 천옥살 있습니다. 과거에 다 감옥을 갔다 왔던 그런 인물들인데, 이분도 그래서 그러는지 감옥까지 가고, 너무나 차입금이 심하다 보니까 정부에서 된소리를 맞았는데 자기는 억울하다고 그런 거예요. 근데 그 당시만 해도 김대중 씨나 김우중 씨나 이름도 비슷합니다만은 김대중 대통령이 들어왔을 때 기업가들 대기업 너무나 은행돈이 높이 많이 비율이 높다. 은행돈 갚으라 하니까 못 갚은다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 자존심도 상하고 옛날하고는 틀리다. 새로운 경영을 해라. 그래서 재경부를 통해서 은행돈을 다 땡겨라 하니까 바로 부도가 나는 거죠. 그래서 자기 돈도 아니면서 지나치게 은행돈 갖다가 그렇게 무리하게 한 거예요. 17조 원 미납이면요, 이 17조 원이란 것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래서 옛날 한보그룹, 또 양정모 국제그룹 양정모 씨는 부산에서는 최고 큰 기업이고 재계 7위였는데, 전두환 씨가 주재하는 청와대에서 너무 좀 늦게 참석했다던가 미운털 바뀌었고, 옛날에는 방위성금을 많이 내야 돼요. 방위성금이라는 것이 정치자금입니다. 그걸 생각보다도 이제 재계 7위에 비해서는 조금 냈나 봐요. 그래서 미운털 박혀가지고 그건 진짜 계획적으로 부도가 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억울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죽고 그랬는데 많이 그랬죠. 한일그룹, 너무너무 정치를 잘못하면 그룹은 망한 겁니다. 그만치 은행 돈이 심하게 쓴다는 얘기예요. 자기 돈만 있으면 망할 리가 없죠. 정부에서 함부로 손을 못 댑니다. 기껏 해봤자 세금 탈루했으면 세금만 물어내라 하는 것인데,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이 때 미원그룹 박정희하고 김대중하고 대립했을 때 호남의 기업이 제일로 큰 기업은 미원그룹이었습니다. 1년에 한 번씩 샅샅이 뒤져도 별로 나온 것이 없었답니다. 정치적으로 문제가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니까 철저하게 또 잘했겠죠, 대비를. 그래서 세무조사를 1년에 한 번씩 받으면 다 망한다 하는 건데, 미원그룹은 탄탄대로 하고 죄가 없으니까 끝까지 버티고 잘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56살 병오 대운이 너무너무 나쁘다. 좌우충 좌우충 변경충이 돼서 관재수가 있고 말 조심해야 되고 몸이 아프다. 이렇게 돼서 문서에 흉이 있으니까 전부 다 사인을 잘못하면 문제가 되는 거죠. 아무리 그 앱이나 대통령이 전부 사인해야 되니까 문서로 먼저 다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병오대운이 좋으면서도 나빴다. 그 전부터 을사대운부터 혜성같이 나타나서 크게 컸는데, 저렇게 운이 나쁘면 조심해야 돼요. 모든 걸 줄이고 벌리지 말고 위험하니까 조심스럽게 넘어가야 되는데, 그때도 김대중 씨 대통령 말만 들었으면은 줄여서 갚으면서 했으면 저렇게까지 안 하죠. 기업을 팔면서 줄여서면 되고, 버티다가 자기 배짱 튕기다가 대마불사다, 대기업이 망한 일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새로운 경영을 해라. 이제 시대가 바뀌었다. 이렇게 취지에서 그 정부의 뜻을 따르지 않다가 망가진 건데, 어쨌든 1세대가 이병철 씨, 정주영 씨, 김우중 씨, 이제 재벌 1세대가 다 하늘로 떠났고, 현대에 맞게 그런 이제 기업을 경영을 해야 되는데, 너무나 은행 돈이 지나치게 많으면 안 되고, 이분이 운세가 지금 이제 11월 달인데, 요 11월 달이 이제 아프고 입원하고 사망하고 그런 달이에요. 그 178이라는 것이 이별하고 입원, 건강, 사망, 자살하는 건데, 이때 이제 오늘이 11월 달인데 11월 14일인데 이때 돌아가셨습니다. 예, 그리고 또 살만치도 살았고, 예, 어쨌든 정부의 반기를 들다가 망가졌다. 자기는 억울하다 그러는 거예요. 이분은 인품으로 보면 글재주가 뛰어나고, 공부를 잘하는 그런 학생이었답니다. 옛날에 공부도 잘했다는데, 어쨌든 1세대 유명했던 사람이다. 한 세대 때. 근데 이제 세상을 떠났다 이렇게 보니까 거기 가서는 다 잊어버리고 영면하시고 편안하게 쉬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그 병오 대운이라는 것이 너무너무 무시무시한 운이었다. 이걸 강조를 합니다. 지금은 무신대운인데 신대운을 살고 있는데 별로 안 좋습니다. 운이. 여기까지만 하고 마칩니다.